아우, 나 염병을 나 미쳐버리겠네. 나 영어를 어찌 공부하냐? 아, 영어도 누가 있어야 배우지. 독학으로는 안 돼, 도저히. 아이고, 이거 어쩌거나 이것도 알아야 되지. 뭐야, 이것이? 야, 상관없이 저리 좀 가져가. 어쩌도 내 앞에 가서 있어. 이거 뭐 하는 건데? 혹시 이것이 뭐 전기따마야? 볼펜이라고 쓰라고 갖고 온 거야? 이거 뭐지? 응? 뭐야? 기가지니?
네?
공부하게 세이펜 좀 준비해줘.
연결되었습니다.
뭐야? 뭐야?
Frog.
라고?
Snake.
어우, 징그러. 프레이.
Caterpillar.
뭐라고냐?
Caterpillar.
잘 별로해.
The snake is green.
염병하네. 근데 재밌다. <laughs> 또 남겨본다.
Grass.
브라이스. 야, 여기다 찍기만 하면 다 공부할 수 있는 거요? 이거 탁탁 찍기만 하면? TV로 막 영어 나오네. 탁탁 찍으면? 야, 저거 조사 한번 해봐라. 속에가 외국 사람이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? 완전히 어쌤이 어쌤. 크레이지, 완전히 크레이지. 그거 들어있으면 저희 밥이라도 먹여야지. 한번 열어봐라. 이것이 바로 열공잼. 기가지니로 집에서 간편하게 공부하세요.
무슨 공부하시든지 화이팅!
기가지니 이거 무서워갖고 나 말도 못하겠어. 야.
이제 집중해서 공부를 해주세요.
이거 따박따박 말 듣고 보고 있어.